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특히 해외에서 고국에 대한 그림으로 우리 정경사TV 부동산 강의 영상 보시면서 고국에 대한 향수도 달래시고 리턴홈에도 대비하시는 해외 교포 여러분이 상당히 비중이 많습니다. 구독자 그 어떤 포션을 보니까. 그러니까 뭐 댓글로도 고향에 대한 향수도 푸시고 대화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종별, 물건 종별은 단독주택입니다. 또 말씀드리지만은 전국 이 물건이 제주도에 있든지 부산에 있든지 뭐 대구, 광주, 전주, 춘천 어디에 있든지 상관없는 겁니다. 대한민국 법제도는 똑같습니다. 경매에 적용되는 민법, 민사집행법, 주택임대차보호법, 상가, 임대차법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건 소재지에 구애받지 마시고 이 종별 단독주택인데 실제로 이 본물건은 다가구주택입니다. 임대를 놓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현재 이 경기 흐름에 대해서 저만 파악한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 조회자 여러분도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왜? 우리나라 경제 지금 약간 침체기죠. 경제 성장률 떨어져 있고 뭐 저기 PF 미봉책으로 연장돼 있고 부동산 가치 보고 대출해주는 LTV, 수입 기준, DTI, 그 다음에 DSR의 스트레스 더 압박된 그 대출 기준 적용도 연기되어 있습니다. 왜? 금융기관 부실. 한 15년 전인가 20여 년 전쯤에 눈물의 금융권 명퇴자들 줄 서갖고 많이 보도되는 거 기억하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금융권 부실, 연체율 올라가고 하는데 에어비앤비 가끔 부동산 갖고 제가 교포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게 뭐 경관이 좋다든지 입주여건이 뭐 관광지 좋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에어벳 우선 자고 그 다음에 breakfast 먹고 하는 그 부동산, 이 다가구주택, 단독주택, 근린상가나 근린주택, 상업성 내지 업무용 부동산 공실률 높습니다. 현재 이 경기 상태에서는 사람이 자고 먹는 거, 먹고 자는 거, 그 수요는 줄어들 수가 없죠. 수준, 거주 수준이나 먹는 수준은 낮출 수는 있어도 가장 베이스에서 바탕이 되는 이 부동산의 수요입니다. 그러니까 현명하다고 칭찬 겸 인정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다가구에 대한 조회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보니까. 자, 오늘 물건은 감정가 14억, 최저가 11억, 별로 안 떨어져. 한 번 유찰됐으니까 감정가 80%입니다. 8월 1일 날 11억 2,900에 진행되고 소재지 신림동 542덕세 23. 이 제가 이 현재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좀 놓치는 부분이 있거나 미처 빠른 말 때문에 놓쳤다 하는 경우에는 캡처해 갖고 확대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대지 면적이 뭐 56평 적은 거 아니죠. 그리고 건물 면적 87평. 그리고 이 다가구 주택으로 활용할 경우에는 단독주택이면은 장기거주 장기 보유면은 한 가구 한 주택으로 인정받아서 양도소득세 면제되죠. 근데 본주택은 여러 가구가 들어와서 사는데 다가구로 실질이 다가구고 3계층 이상을 주거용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단독주택 요건에서 초과로 빠지게 돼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 지금 영상 한 두서너 개 집중해서 다뤄봤습니다. 자, 이거 보면 세입자가 임차인이 6명입니다. 가장 기준 임차인이 많으면은 말소 기준 권리가 날짜가 언제고 채권이 크고 작고를 보는 거는 이 물건은 일반 매매가 불가능합니다. 제가 경매 개시가 떨어지고 경매 진행이 되고 낙찰자가 잔금 내기 전까지는 일반 매매 얼마든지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입찰본 입장은 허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가 또 역지사지로 소유자나 채무자가 됐다 생각할 때 언제까지 내가 이 빚을 갖고 내 소유권을 지킬 수가 있는지 방어할 수 있는지 낙찰자 잔금 내기 전까지입니다. 입찰기일날 만약 8월 1일 날 낙찰이 되면은 매각 결정일이 일주일 뒤 8월 7일, 그 다음에 또 7일 경과 돼야 확정이 되고 14일 내지 15일 날 대금 납부 기한이 정해서 당사자한테 최고가 매수신고인한테 통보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내면 어쩔 수 없지만은 내기 전까지 최소한 14일은 소유자 채무자가 안전하게 빚 갚고 소유권을 방어할 수 있는 기간이 확보가 되는데 이 물건은 청구 금액으로 봐서는 야 이거 일반 매매 가능하겠는데 또 반면에 대책점에는 경매 취소 취하돼서 허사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것도 염두에 두고 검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입자 많은 경우에는 배당 종기도 꼭 검토하셔야 됩니다.
자, 말소보증금이 2017년 11월인데 쭉 보면은 전원 6명 전원 전입이 일단 대항력이 발생되는 전입이 자체가 늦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찰자 입장에서는 승계되는 보증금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배당표, 배당 순위에 의해서 배당받고 마는 겁니다. 새마을금고 1순위 있고 그 다음에 가압류 들어와 있고 카드, 뭐 채권은 이 정도면은 복잡한 게 이 정도 수준이면은 얼마든지 일반 매매 시킬 수가 있는데 임대차 보증금이 7억 2,700입니다. 미상 1인까지 합하면 8억으로 추정되는데 8억에다가 이 새마을금고 채권 합하면은 감정가를 상회하든지 이퀄 정도가 성립이 됩니다. 소유자 채무자는 이 대출 임차인 보증금으로 이 물건에 대한 가치를 회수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반 매매 시키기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죠. 일반 매매에서 경매에서는 이 임차인들이 후순위면은 배당 순위에 따라서 배당 받아갖고 받고 마는데 일반 매매에서는 그럴 수가 없죠. 자, 전입점유가 대항력 발생되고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 여기 미상 전입만 있는 이런 김모씨 임차인 있는 경우에 이게 선순위 2017년 11월 30일보다 전입일자가 앞서면은 이 보증금을 모르고는 이 경매 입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또 밝혀내는 최근접으로 접근해 들어가는 팁에 대해서도 다가구 지금 영상에 많이 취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끝날 부분쯤에는 최종 화면에 그 경매에 들어가는데 이 경매에 들어가서 뭐 하는데 입찰 어떤 매수대리인 역할 권리분석 따로 하고 입찰 매수대리 법원에 가서 대리인 역할하고 상담 문의 이런 문의가 많아서 입찰 보시는데 참고삼아 표를 실어놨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위치는 여기 위치가 아파트 있고 주위에 뭐 맨 아파트, 빌라, 촌입니다. 그리고 약간 거리가 있지만은 신대방역하고 구로 디지털역, 뭐 주거지역으로는 오히려 이런 밀집된 뭐 초등학교 있고 밀집된 주거지역에 있는 위치가 좀 옛날부터 어땠습니까? 재개발, 재건축된 지역이 낙후된 어떤 그 도시여건, 기반시설 있는 지역이 정비사업, 도시정비라는 취지로 그 재개발, 재건축이 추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지역이 그럴 가능성이 있고 이 어떤 규모 있는 그 재건축 정비사업이 벌어지면은 교통여건 괜찮고 해서 입지여건 괜찮고 뭐 위치 입지여건은 중 플러스로 평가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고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공인중개사가 뭔지 매수대리인이 뭔지 문의가 많아서 매수대리인이 하는 역할을 그 표를 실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싶은 분은 캡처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황조사서는 이 법원 직원이 현장에 나와서 경매 개시 떨어지고 일주일 내지 2주일 사이에 나가서 그 현재 상태를 살펴보고 사람이 없으면 안내문 부착하고 그리고 그 전입세대 열람을 한 결과를 기록한 문서입니다. 물건명세서, 이 선순위인 경우에는 우리가 보증금 알아야 되고 전입일자 알아야 되고 임대차 기간도 대항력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임대차 기간도 주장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선순위 임차인인 경우에는 이사 날짜 함부로 정하고 입찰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임대차 기간을 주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 두 가지를 어떤 제3자가 소유자로 들어서더라도 주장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대항력, 대세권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주장할 수 있는 권리. 누가 봐도. 자, 문건 요순에게 선순위 임차인, 지금 본건은 후순위 임차인만 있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좀 적은데, 교부권자, 국공공은 국세 교부청구입니다. 국세인 경우에는 법정 기일 2023년 5월 6월 개정이 돼갖고 국세 법정 기일이 앞서는 경우에는 못 받는 임차보증금이 증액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직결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입찰자한테 부담이 지어지는 겁니다. 인수금액이 많아지는 겁니다. 플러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상세한 그런 분석을 아까 최종 화면 말씀드리다 좀 연결이 좀 안 됐는데, 최종 화면에 그 정경사TV 영상 한 200여 개로 중상급 이상 경매 교육과정을 수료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요령도 영상으로 제작된 게 하나 있고, 또 권리분석상 우습게 보지 말아야 될 17가지, 꼭 점검하셔야 될 17가지가 다 정리돼 갖고 그 최종 화면에 그 연결시켜 놨습니다. 자, 이제 입찰가를 얼마로 써야 되느냐 문제인데, 이건 뭐 자원 말씀드리지만은 그 뭐 다세대나 아파트, 집합주택 매매 사례가 많은 그런 뭐 실거래가가 많이 나와 있고, 그 네이버 부동산이나 KB 부동산이나 이 사례가 많기 때문에 그 통계가 일률적으로 나오는데, 지금 근린주택이나 다가구주택, 뭐 이런 단독주택 이런 경우에는 이런 어떤 그 평균된 그 낙찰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자, 감정가 14억인데 보통 보니까 뭐 80%, 80% 유지되다가 71%, 최근에 70%까지 떨어졌네요. 근데 이 여러분들이 한 건 한 건 보는 거하고 제가 이 구독자 또 뭐 댓글, 의뢰 건수, 뭐 권리분석만 의뢰한다든지 매매가 가능하면 매매로 의뢰한다든지 그런 어떤 수요 추세를 보면은 다가주택 꽤 현재 인기 상품입니다. 그래서 감정가 대비 프로테지를 2회 유찰되면은 프로테지로 64%인데 9억 400만원 그대로 라이브하게 그 가격이 써갖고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감정가 한 77%, 10억 8천을 기준선으로 제시합니다. 그리고 여기 추가로 말씀드리는 거는 근처 인접지 부동산 가서 뭐 다가구 주택은 단독주택이나 이렇게 비교할 만한 주택을 한번 급매물을 수배해 보십시오. 두 건, 세 건 수배해 보시면은 임장 가서 현지 시세, 내가 사고자 하는 물건에 현지에서 형성된 시세도 알 수 있을 뿐더러 만약 최고가 매수 인구인이 못 되고 놓치게 되면은 그런 이제 급매물을 산대는 대안을 갖고 입찰에 대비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